제가 이번에 마우스를 받았는데 제닉스에서 타이탄 GT gaming 마우스라고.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쉘 아님? 그 오라 쉘 그대로 비슷하게 만들어 주셔서 요거 쓰니까 괜히 광클이 또 땡기더라고. 근데 무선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런 걸 원했던 거잖아, 따지고 보면은. 아, 그리고 이거 쉘 또 다른 것도 있는데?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쉘인데? 요거랑, 네, 요거랑 요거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소개해드릴 마우스, 제닉스의 타이탄 GTN G8K 무선 gaming 마우스입니다. 마우스의 사이즈는 이러하며 스펙은 이러합니다. 참고로 8K polling rate를 쓰기 위해서는 유선을 연결을 하거나 전용 8K 리시버를 같이 구매해줘야 합니다. 마우스의 가격은 네이버 스토어 기준 정가 79,000원, 현재 할인가로는 59,000원이며 리시버의 경우 정가 15,000원인데 마우스와 함께 사면 5,000원 할인된 가격인 10,000원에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윤루트의 전여친 오울땡땡 닮은 타이탄 GT 갬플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지창에 보급총 뭐 나올지 맞추면 100개.
하... P90
이게 일단 2단 가착이네요. 보급총이 나와야 되고. <laughs> P90 확인.
이중가차 잘 배웠네. 펍지 확실하네.
섭태한테 배웠지. 에스터디 중간.
아씨, 뭔 링스가 나오노. 아니,
와, 이거 진짜 예상 밖의 보상이네.
와, 아니 진짜 예상 밖인데? 아예 예상할 수가 없었음 이거 솔직히. 링스 일단 뭐 들어야겠지? 어?
차소리.
겹쳤다. 맞다.
아,
씨, 각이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박을 줄은 몰랐네.
나도 이 정도로 순식간에 처박을 줄 몰랐어. 뭐 오히려 좋아. 템 왔다.
더블.
군조도 있네. 맛있네. 올인원 수리키트도 있네. 좋네. P90도 있네. P90 쓰세요. 나 링스 있으니까 P90 쓰세요.
아, 이래서 시원하게 박았구나.
너무 시원했는데?
그리고 누구야?
아, 저 옥상 탔어요. 근데 나 링스라서 좀 아까워.
딴 데로 못
아이, 킬이 나왔어. 킬이야. <laughs> 아, 못 참잖아.
아, 맛있네.
아니, 기어다니는데.
아, 이건 못 참지. 혼자가 굴러다니는.
아, 이거. 오, 두 발로 기절? 무서운데?
뭐야?
뭐야.
내 쪽 뭐야? 아, 위에 매달려 있다.
숨어야지, 숨어야지, 숨어야지.
2층 쪽. 2번에 둘.
안 맞아.
아, 하나 더 맞출 수 있었는데. 쟤네 차 타고 내려온다. 이제 옥상 타봐도 될 것 같은데.
네?
여기 1번.
오.
카바하면 될 것 같은데. 쟤 움직인다. 한 대. 저 쳐맞는다. 하나 날아갔고.
이것도 안
아씨, 뒤에. 님님님. 샷 들어와, 샷 들어와요. 아, 윗각. 아랫각 한번 막을게요. 어쩔 수 없다. 위에 잡은 거임.
빨리.
잘 가고. 아, 씨. 잠깐만.
아,
아, 저 게임 개씨 억까를 하네 이거? <laughs> 개새끼 그냥. 요 앞에 둘, 앞에 둘. 아, 까비. 뭐야, 단체 공연이다. 씨발, 구경해야겠다. 뭐야.
구경하세요.
네, 해주세요.
한 번 더.
아, 근데 앞에 이상한 아저씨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저 빨간 머리 아저씨 시강이에요.
센터네, 센터.
아니, 미친 아저씨 뭐야 이거.
CQ 뭐해? <laughs> 끌어내려.
나 잘 이래.
앞에, 앞에.
리포브카
리버브가 아무도 없어. 어? 있네? 아래?
이거 사람이 아니야?
있는데?
사람, 사람, 괜찮.
야, 요거 아래! 야, 요거 아래 이 친구 다 같이 후드려 깝시다.
가자!
나,
이 새끼 내가 먼저 들어가지. 너 어쩔 건데?
다 타고 갈게.
이렇게 달리기.
어, 너 뭔데? 자.
내가 먼저.
코타야, 코타야, 코타야.
아니, 코타 뭐야?
달려주세요.
아니, 얘 어디 있는데? 아니, 잠깐만. 얘 뭔데?
죽었다 쟤.
얘?
야, 차 타고 오는데 지금 아, 이거 낙이구나.
나야, 나.
아니, 코타 뭐야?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뭐야, 이 새끼 어디 갔어?
말이 안 돼.
아, 잡았다.
잠깐만. 또 있어?
오른쪽.
어, 야야야야, 내 앞에.
얘들아!
아이.
차 그만 타고!
내 앞에! 내 앞에 있다고!
차 그만 타! 일로 와! 차 타고 와!
차로 쳐버려!
<laughs> 보여줘.
<laughs> 차로 쳐버려!
있다, 있다.
아이고.
아니 너 총 있어?
잠깐만. 나 없지, 없지.
아니 뭐 총도 없고 애들 다 왜 이래 상태. 야 너무 너무 공격적이야. 그 쏘던 거 기절, 쏘던 거 기절, 쏘던 거 기절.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진짜 이
나이스!
우와, 피했노.
자식들아!
<laughs> 아, 자기가 챙겼어?
<laughs> 야 여기 차 막 박혀있고 있긴 하네요.
떨어져. 여기 누가 봐도 저거 있을 것 같은데.
총이다.
에미사고인데.
아. 와! Nice, nice!
야야야야야 야 뭐해 내려서 싸워, 내려서 싸워, 내려서 싸워. 해봐 해봐.
어디요, 나 안 내려지지?
아, 나 왜 4대 걸려있어? <laughs> 아니,
싸이가 뭐야, 싸이가 뭐야.
아니 도망을 치라고.
Oh my god.
현기증 난다.
네 저도요.
진짜.
응.
아, 나 밑으로 떨어졌다.
잘했어.
아, 총이 아닌데, 이거?
나 같은 경우 M16에 뮤턴트 쓸게.
이야,
나 옛날 보여줄게. 안 되겠다.
쉽지 않네.
쉽지 않지.
<laughs>
나도 방금 그 생각하긴 했어. 아 어그 있는데. 아 어그 쓸까? 어그 써야겠다. <laughs> 아니 뮤턴트는 이제 쓸 거. 아니 스르륵. 뮤턴트는 쓸 거예요. 아니 스르륵의 카고팔.
와우.
뭔 소리야 그거.
아, 뮤턴트 있는데.
어디 이러면 어쩔 수 없지.
어딨지?
뮤턴트의 카고팔 어떤데?
그럴 수도 있어.
자식들 안 되겠구만.
확실하지 않아.
바로 혼내줬어.
오, 오, 호호.
나이스.
죽여버려, 죽여버려.
오호 와우.
신나버려, 신나버려.
아우 이게 행배지.
<laughs> 아니 진짜 본중 제일 행복해.
이거 진짜 행복해졌다.
<laughs> 이거 뭐야?
응? 우와.
뭔 소리야 이거? <laughs> 아니 비명, 아니 잠깐만, 비명 지를 게 있었어?
다 신나서.
방금?
아, 총소리가 아니었구나.
아
아.
오.
보이는 거 있으면 다 쏴삐.
그냥 소리 무거운 목소리. 그러니까 약간 사냥, 아니 사냥 대회에 나온 것 같아.
사격장이냐고. 이야오.
나이스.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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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음.
어디야? 어디야?
바로 살아버려. 나 같은 경우.
뭔가 호들갑 다 떨어놓고.
호들갑이라뇨. 기합이에요.
<laughs>
아 우리 각 벌린 거 너무 좋아요.
아무것도 못하지?
나와야 되잖아.
차 탄다.
한 명 잡아주세요.
두 명, 두 명.
차가 라스트예요.
오.
차가 라스트예요. 나이스!
드디어 치킨을 먹었어. <laughs> 왜 울고 있는 건데?
왜 우는 건데?
숨 막히는 전투였다.
뭐야 얘는?
This one was witness to your beginning.
제발. 그렇다. 야 이거 뭐야? 야 수영 개빨라. 야 앞에 적, 앞에 적!